Pinky promise, Pinky promise, yeah. 하얀 달빛마저 헤매는 밤 두근두근 떨려오는 내 맘. 그보다 특별한 너의 두 손을 잡고 영원히 멈추지 이 순간을 붙잡고 놀아주러 달리 저 우주 멀리. You know you're here, 내 곁에서 We will never let it go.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같은 꿈을꾸지. 약속해줘 그 언제까지. 눈부신 태양 아래 Sunday, 어디를 떠나보려 Sunday. 손가락 걸고 약속한 시간에 그보다 특별한 너의 두 손을 잡고 영원히 멈추지 이 순간을 붙잡고 놀아주러 달리 저 우주 멀리. You know you're here, 내 곁에서 We will never let it go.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같은 꿈을꾸지. 약속해줘 그 언제까지. Tell me, tell me, just be honest. If you love me, pinky promise. Don't be afraid. 이와 같지 않은 고민할 때 Don't be shy. 이런 내가 있어 늘 네 곁에. 정해진 운명처럼 나의 soulmate. 언제라도 새로 I gotta hit my way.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다시 마법처럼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마치 운명처럼 이끌려 우리의 그날처럼. Tell me, tell me, just be honest. If you love me, pinky promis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인사드릴까요?
네.
네. Power up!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자기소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아홉 살 세이라라고 합니다.
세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여덟 살 타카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의 리더 전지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열아홉 살 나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 막내 열일곱 살 민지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여기에 작년에도 왔었는데요. 올해 좀 더 사, 어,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올해 진짜 와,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많이 모이기 쉽지 않았을 텐데 다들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너무 많아졌어요. 우리 보러지, 우리 보러.
<laughs> 버스터즈 보러
버스터즈 보러 오신 거죠?
어, 아, 감사합니다. 네, 이 주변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놀고 공연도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요번에 들려드린 곡은 버스터즈의 Pinky Promise라는 곡인데요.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뭔가요?
뭔가요?
다음은요.
네.
Pioneer라는 저희 버스터즈 노래입니다.
오, Pioneer.
네.
오케이, 그럼 let's go!
고맙게도 나만 몰랐었던 이 얘기 조금씩 난 조심스레 알아가. 내 주위를 맴돌던 많은 얘기들이 하나 둘씩 내게 들려와. 밤새도록 아파했던 내 맘이 너와 마주치는 순간 녹아내려. 나도 알지만 나 잘 알지만 아니란 걸 잘 알지만 누가 뭐라 해도 내게 오직 너뿐인데 baby 입술만 예쁘잖아. I never like it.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 나, 나도 잘 몰라 feel this way. Toxic too high 이건 마치 반응할 수 없는 no mercy. 에이, 어, 끌리는 대로 가 멈추지 마.
이젠 내 가슴을 나의 두 눈 속에 소중하게 간직해둘래. 밤새도록 아파했던 내 맘이 너와 마주치는 순간 녹아내려. 나도 알지만 나 잘 알지만 아니란 걸 잘 알지만 누가 뭐라 해도 내게 오직 너뿐인데 baby. 입술만 깨물잖아. I'm never like this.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까? 나도 잘 몰라 정말. 가슴 깊이 묻어봐도 난 바꿀 수가 없어. 뒤돌아보고 또 손 내밀어봐도 또 변하잖아. I will never like it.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까? 나도 잘 몰라 정말. Feeling, feeling, feeling this way. Nothing gonna change my love. Feeling, feeling, feeling this way. 끝나지 않을 one, two, three.
네, 그러면 두 번째 무대 끝났고 이제 세 번째 무대 노래 뭔가요?
세 번째 노래 바로 가요?
<laughs> 네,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laughs> 바로 가도 돼요?
와! 여러분! 파랑이 있어요, 파랑이!
어디? 와, 대박!
파랑이 안녕!
와, Hello.
파랑이! 와, 이렇게.
옆에 뭔가 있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콩인가요, 콩?
콩?
네, 콩!
콩!
장단콩!
콩. 콩.
장단콩! 안녕하세요.
조금 무서워.
아니에요, 무섭지 않아요.
귀여워.
귀여워. 콩짱, 콩짱.
이렇게 귀염둥이 인형 사이를 보니까 좀 더 텐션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와.
여러분, 저희와 함께하니까 신나세요? 네. 진짜요?
진짜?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 바로 들려드릴 건데 같이 또 즐겨줄 수 있어요? 어, 좋습니다.
네. 어, 좋아. 즐기자, 즐기자.
네, 그럼 저희 바로 다음 곡은 뭐죠?
다음 곡은 나 알고 있어.
뭔, 뭐지요? 뭐예요?
아이야, 아이야지, 아이야.
네, 다음 곡은 버스터즈의 아이야라는 곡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
그럼 let's go!
첫눈에 반한다는 말 거짓말인 줄 알았어. 영화나 드라마나 가능할 것 같은데 머릿속에 들어와 그 속을 헤엄치나 봐. 어른인 척 해봐도 네 앞에선 아이야. 두 눈을 감아 띵 하고 윙크할 때면 입꼬리 위로 윙 하고 웃어줄 때면 난 몰라 이야 이야 어쩌면 좋아. 난 솔직하기 싫은데. One, two. 네가 내 맘에 콕 박혀서 난 아야 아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야 아야. 어떻게 할까 아야. 고백을 할까 아야. 너무 떨려 난 잠도 못 자. 오늘 밤은 다 젖어. 아야 아야. 지금 내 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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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심장 소리가 들킬까 봐. 아니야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떨려 난 잠도 못 자. 오늘 밤은 다 젖어. Stop. 잠깐 이 정도면 날 때도 된 것 같은데 여태 뭐 했어. 설마 알면서 모른 척한 거라면 진짜 넌 나빴어. 그럼 내가 뭐가 돼? 그러면은 너 안 돼. 솔직히 넌 다 알지 이러는 거 맞지? 그렇다고 해도 소용없어. 의미 I'm falling. 입술을 맞추 하고 삐져 있으면 뒤에서 나를 확 하고 안아줄 때면 난 몰라 이야 이야 어쩌면 좋아. 너무 티가 나면 싫은데. One, two. 네가 내 맘에 콕 박혀서 난 아야 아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야 아야. 어떻게 할까 아야. 고백을 할까 아야. 너무 떨려 난 잠도 못 자. 오늘 밤은 다 젖어. Can I get a moment? 혹시 몰라 알고 있는 네 꿈에 한 번쯤 One more chance. 내 목소리가 들리고 있을지 몰라. 살며시 부는 바람에 이 말 전하고 싶은 걸. 너를 사랑한다고. One, two. 네가 내 맘에 콕 박혀서 난 아야 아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야 아야. 어떻게 할까 아야. 고백을 할까 아야. 너무 떨려 난 잠도 못 자. 오늘 밤은 다 젖어. 아야 아야. 지금 내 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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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심장 소리가 들킬까 봐. 아야 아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떨려 난 잠도 못 자. 오늘 맘은 다 줬어.
와, 진짜 더워졌어 나.
진짜?
너무 안 추워.
여러분 추우시죠?
추워요.
어떡해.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인데 어. 여러분 추우면 안 되잖아요.
어,
저희와 같이 댄스 댄스 춤춥시다.
아, 좋아 좋아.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여기서 춤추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 일어나기 뭐하는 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박수 이렇게 치면은 좀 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좋다 좋다. 근데 손에 핫팩이 있으면 핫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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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손이 어? 안 되지 않아?
뭐라고?
어, 아니야.
어?
응, 아니야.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못 알아들었어.
아니야.
네, 뭐라고 했어요 방금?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튼 넘어가요, 넘어가요, 네, 지인 언니 한마디 해주시죠.
어, 넘어가, 넘어가.
네, 추우신 분들은 다들 박수를 치면서 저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요.
네.
그럼 마지막 곡 진짜 갈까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 뭐죠? 나 이렇게 뭐죠?
저희 마지막 곡은 버스터즈의 울랄라라는 곡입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까지 저희 버스터즈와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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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너무 빠르지 따라가기 바쁘지 또 신경 안 써. This is my answer. 넘어지면 아프지 그냥 울고만 싶지. 그럼 그냥 울어. 그거 맞아 너 매력적인 너. 완벽할 필요 없어. 알겠니 난 나일 뿐인걸. 행복의 no limit 비교 따윈 이미 쏙쏙 잘라버렸어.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봐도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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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하다 넌 못해. Look at you look at you girl in the mirror. 자체만으로 unique해. 고민 날려버려 이 순간. 다른 시선들은 I don't care. 주인공은 너 꿈을 더 펼쳐갈래.
완벽할 필요 없어. 알겠니? 난 나일 뿐인걸. 행복에 no limit. 비교 따윈 이미 툭툭 잘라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갇혀있던 틀 깨고서 날아가고파. 누구보다 내 자신을 더 아껴줄 내가 되길 원해. Let's get this show. Hey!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봐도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